안녕하세요. 일일일산 등산개미입니다.
우와, 사라오름이 물이 엄청 차가.
한라산 백록담 코스는 언제 가도 너무 멋진 코스인데요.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백록담에 물이 너무 이쁘게 보였고요. 특히 오늘은 사라오름이 물이 넘쳐서 사라오름의 호수를 걸을 수 있는 기회가 있었습니다. 관음사에서 출발해서 성판악으로 하산했는데요. 보통 관음사로 올라가는 게 조금 더 힘들고 관음사 쪽이 훨씬 경치가 좋아서 저는 보통 성판악으로 올라가서 관음사로 내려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근데 오늘 코스가 너무 좋았습니다.
오늘은 한라산 관음사 코스로 등산을 시작합니다. 아, 오랜만에 왔는데 날씨가 너무 좋은데요?
출입구 들어갈 때는 신분증과 예약 문자를 반드시 준비하셔야 됩니다.
아, 관음사 쪽은 시작부터 이런 계곡이 되게 멋있어요. 좀 특이하죠. 우리나라에서 이런 계곡 보는 데가. 한탄강 쪽에 가면 좀 이런 게 있긴 하더라고요. 오늘은 날씨가 좋아서 괜찮은데 좀 비 오고 막 이런 날 좀 무섭더라고요. 여기가 음침해요. 그래도 멋있어요. 직접 보면 멋있는데. 자, 이제 해발 600m 시작되는 곳입니다. 확실히 관음사 코스의 탐라계곡이 너무 멋있죠. 내려가 보고 싶잖아요. 내려가면 안 되는데. 그리고 내려가 보고 싶으면 천하숲길로 가면 이런 데 내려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내려가면 안 되고요. 여기가 구린굴이라는 데입니다. 멋있죠. 얼음 저장 창고로 쓰였던 데래요. 한 3m 정도 되는 높이 굴입니다. 자, 이제 800m고요. 탐라 계곡 육교까지 한 400m 정도 남은 것 같습니다. 자, 탐라 계곡 입구고요. 여기 계곡이 굉장히 넓죠. 근데 물이 없네요. 지난달까지 비 많이 왔었는데 이번 달 좀 가물어가지고. 네, 이 계단을 올라가는 게 초반에 되게 힘들어하는 코스입니다. 자, 이제 1000m에 접어들었습니다. 이제 삼각봉 대피소까지 2.3km 남았네요. 6.8km를 걷고 삼각봉 대피소에 왔습니다. 와, 날씨가 좋아서 삼각봉이 너무 멋있게 보이네요.
와, 날씨가 너무 맑으니까 북벽도 되게 잘 보이고 하늘이 너무 멋있네요. 한라산 여러 번 왔지만 오늘이 날씨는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확실히 경치는 이쪽이 훨씬 좋은 것 같아요. 아, 드디어 북벽이 아주 멋있게 보이고 있습니다. 아, 백록담 북벽의 모습이 너무 멋있습니다. 용진각 현수교에서의 모습입니다. 아, 여기서 북벽도 멋있고 언제 와도 이 계곡이 너무 멋있는 것 같아요. 아, 삼각봉에서 용진각 현수교를 넘어서 이제 백록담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코스가 좋은 이유는 이 계곡과 저 북벽의 모습이죠.
중간에 계곡을 볼 수 있는 전망대가 있어서 주변 한번 쭉 한번 둘러보고 가겠습니다. 아, 날씨 너무 좋죠? 여기가 이제 용진각 대피소가 예전에 있었던 곳이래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터만 나와 있어서 전망대로 이렇게 돼 있고요. 여기서도 한번 쭉 한번 둘러보고, 너무 날씨 좋고 너무 멋있죠?
확실히 여기가 성판악보다 힘들어요. 이제 정상까지 1.3km 남았습니다. 아, 여기 제대로 보이는 전망대입니다.
저쪽에 있는 능선이 너무 멋있더라고요. 저 능선을 타고 쭉 올라가면 백록담의 북벽 쪽으로 갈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물론 출입 금지 구역이고요. 저 앞에 보면 백록담에서도 막 이렇게 흘러내리는 흔적들이 꽤 있어요. 그러니까 백록담이 막 비 오고 눈 오고 해서 좀 무너지고 이런 게 있나 봐요. 그래서 당연히 더 보존해야 될 그런 장소입니다. 계속해서 백록담을 향해서 올라가겠습니다.
살아있는 구상나무의 모습과 저 멀리 북벽. 아, 그리고 이제 구상나무 고목입니다. 구상나무가 점점 죽는다고 하네요.
날씨가 너무 좋고 계속해서 발길을 멈추게 하네요. 올라올 때는 사람들이 많지 않아서 계속 서로 추월도 하고 이렇게 왔는데요. 한라산 같은 경우는 사실 길이 폭이 넓어서 앞에 가시는 분들 추월하기가 이렇게 많이 어렵진 않아요. 근데 보니까 추월을 할 때 있잖아요. 산에서 제가 이렇게 걸어가다가 앞쪽에 사람을 만나면 제가 속도가 더 빠른 거니까 추월하고요. 아니면 뒤에서 갑자기 어떤 분이 나타나셨다면 그분이 저보다 빠른 거니까 당연히 옆에 비켜드리고 이렇게 가야 되는데, 그것도 되게 중요한 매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등산할 때. 등산할 때 보니까 추월을 했는데 좀 가다가 그분 쉬었다가 또 나중에 또 막 뛰어서 오고 막 이러면 더 신경 쓰이더라고요, 오히려. 그러니까 서로 추월하는 것도 속도를 잘 이렇게 지켜서 차 추월하는 것처럼 서로 좀 이렇게 에티켓을 좀 지켜줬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이제 백록담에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백록담에 다 올라왔습니다. 한라산이 사실 고도가 우리나라에서 가장 높기 때문에 좀 힘들다고 하지만 생각보다 아주 힘들지는 않아요. 특히 날씨가 좋은 날은 천천히 이렇게 경치 보면서 올라오시면 그렇게 많이 힘들지 않고요. 오늘 날씨가 좋은 건 좋았는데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사진 찍는 걸, 백록담 정상석과 사진 찍는 거는 포기하고요. 이 백록담에 고여있는 물을 아주 즐겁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 번 올라왔지만 저렇게 백록담의 물이 아주 이쁘게 잘 고여있는 모습을 보는 건 처음인 것 같아요. 대부분 안개나 끼거나 아니면 비가 오거나 할 경우가 되게 많아서 잘 안 보이는 경우가 많거든요. 저 화고 주변에 보면 가끔 사슴도 보이거든요. 오늘 사람 굉장히 많죠? 원래 백록담이 하얀 사슴에 있는 못이라는 얘기잖아요. 그 조그만 호수, 사고호란 얘기인데 사슴이 오늘은 보이진 않았지만 어쨌든 사슴이 옛날에는 아주 많이 살았었나 봅니다. 자, 이제 성판악 쪽으로 내려갑니다. 여기도 날씨가 맑아서 경치가 되게 좋죠? 이쪽이 원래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불거든요. 보통 이쪽으로 올라올 때도 그렇고 이쪽으로 내려갈 때도 바람이 많이 불어서 좀 조심하셔야 돼요. 이 한라산에 있는 바위들이 현무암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 보기보다 사실 좀 이제 걷기에는 미끄럽지 않아서 좋긴 한데 살짝만 넘어져도 굉장히 크게 다치거든요. 그래서 조금 조심조심 내려가고 있습니다.
바람 소리가 꽤 많이 들리죠, 이제? 아, 저 아래까지 다 이렇게 보이는 시계가 이렇게 맑은 날은 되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지금 봄인데 꼭 완전히 가을처럼 하늘이 굉장히 맑고 굉장히 높습니다. 아, 여기 길이 확실히 편해요. 계단도 폭이 넓어서 딛기도 쉽고. 아, 좋다, 여기도. 진달래밭 대피소까지 금방 왔습니다. 위치에서 입구까지 3, 4시간 소요된다는 말은 뻥인 것 같습니다.
진달래밭 대피소고요. 시간이 조금 늦은 시간이라 사람이 많지는 않네요.
계속해서 사라오름으로 가겠습니다. 이제 벌써 해발 1300m입니다. 사라오름 올라갈 입구가 나올 것 같습니다. 성판악 쪽의 하이라이트는 이 사라오름입니다. 사라오름 올라가겠습니다. 아, 사라오름 물도 많고 멋있네요. 아, 이렇게 물이 많을 때가 좋죠.
사라오름에 물이 많아서 사라오름 전망대까지 가는 길이 물에 잠겼어요. 그래서 신발을 벗고 배낭에다 묶어놓고 이렇게 사라오름 전망대까지 가고 있습니다. 무릎까지 물이 차올라서 너무 기분이 좋았습니다.
우와, 사라오름이 물이 엄청 차가. 와, 사라오름에 호수를 들어갈 필요가 없이 호수가 이렇게 넘쳤네요. 우와. 어우, 발 시려. 자, 여기만 건너가면 이제, 오, 물고기가 있어. 아, 멋있다. 백록담도 멋있는데 정말 사라오름 멋있는 것 같아요.
사라오름 전망대에 왔고요. 와, 여기 전망대도 대부분 되게 안개가 많을 때가 많거든요. 근데 오늘은 되게 날씨가 좋고요. 저쪽에 이제 한라산 백록담 쪽이 보입니다.
와우, 사라오름 전망대에서 보여지는 백록담 동릉과 시가지의 모습입니다. 역시 멋있어. 아, 멋있다.
여기 보면 산정호수에 물뱀이 있다고 주의하라고 <laughs> 써 있거든요. 근데 중간에 길이 물에 잠겼잖아요. 살짝 무섭더라고요. 그래도 너무 멋있죠? 저는 백록담도 좋아하지만 이 사라오름이 너무 좋아요. 성판악 쪽에서 이쪽을 꼭 올라오거든요. 여기 보면 밑에 물뱀이 꼭 있을 것 같지 않나요? 여기 올 때마다 밑에 쭉 이렇게 보는데 물이 없을 때도 되게 많거든요, 사실. 근데 오늘은 물이 정말 맑고 너무 이쁘게 있습니다. 근데 꼭 물뱀이 있을 것 같은, <laughs> 네. 그래도 이렇게 잠긴 구간이 아주 길지는 않아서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이 물도 밟을 수 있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날씨가 너무 좋아서 사실 물 좀 젖어 있어도 금방 마르더라고요. 이쪽 일부러 제가 한번 쭉 한번 찍어봤어요. 여기 물뱀이 있나 이렇게 한번 쭉 찍어봤습니다. 근데 물뱀은 없더라고요. 자, 이제 사라오름 지나서 다시 원래 자리 복귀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굉장히 더웠는데 정말 시원한 이런 산정호수를 이렇게 맨발로 걸을 수 있어서 오히려 피곤함이 확 풀렸습니다. 성판악 쪽으로 올라올 때는 백록담을 가다가 중간에 사라오름을 들르면 되게 체력적으로 부담이 있어서 사라오름을 안 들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요. 또 내려가실 때는 너무 힘드니까 사라오름까지 잠깐 올라갔다 오는 것도 굉장히 버거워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대부분 한라산을 올라가시는 분들도 이 사라오름을 많이 안 가시는데 정말 좋습니다.
자, 이제 사라오름에서 내려가는 길은 좀 심심해요. 그래서 좀 빠르게 내려가고 성판악에서 택시를 탈지 아니면 버스가 있는지 한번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속밭 대피소에 왔습니다. 여기는 뭐 화장실 말고는 특별한 게 없어서 바로 지나가겠습니다. 화장실은 여기 있고요. 길긴 기네요. 20km가 넘었는데 아직 끝이 안 나고 있습니다. 버스는 없는 것 같고 택시를 타고 제주 시내로 들어가겠습니다.
성판악 쪽은 택시가 많아요. 그래서 마지막 출구 나오기 직전에 카카오 택시를 부르면 금방 택시가 옵니다. 1일 일산 등산개미였습니다.